네 반갑습니다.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제 후업이 글로벌 거래소에서 파이네트워크와 관련된 어, 발표가 상당히 뜨겁긴 뜨거웠나 봅니다. 어, 어제 발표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파이네트워크가 메인 네트워크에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되면 파이네트워크 코인을 가장 빨리 상장 검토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한 거죠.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거래소들이나, 뭐, 뭐, 작은 소형 거래소들에서 파이네트워크를 상장을 하겠다라고 하면, 어, 그냥 가십거리? 그리고 뭐, 반짝, 어, 이슈 정도? 이렇게 흘러갈 건데, 어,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 같은 대형 거래소에서 파이네트워크에 대한 상장에 대해서 직접적인 멘트를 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색적이고 이례적이긴 합니다. 아직 상장도 되지 않은데 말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뜨거웠냐면 이게 그 여러 매체들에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어 다른 논평을 내는 것도 상당히 좀 이색적이라서 어 각각의 매체에서 어떻게 이와 관련된 내용을 어 언급하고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죠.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어 우선 BSC 뉴스입니다. 이 여기서는 파이 네트워크의 최신 소식에 대해서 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매체를 통해서 어 올리고 있는데. 자, 대제목, 호흡이 글로벌 거래소가 파이 네트워크 메인넷 업그레이드 모니터링 의도를 발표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거래소 중 하나는 파이 네트워크의 과대 광고를 놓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자, 이 내용을 보면 호흡이는 프로젝트에 대한 긍정적인 공고에 따라 파이 네트워크로의 업그레이드를 면밀히 따를 것이다. 라고 발표했다. 자, 이러한 움직임은 파이네트워크 토큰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상장하려는 의도를 거의 확실하게 나타내준 것이다. 그리고 주요 중앙 집중식 거래소인 후오비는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블로그 발표, 이거는 이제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 발표로 커뮤니티를 업데이트하여 플랫폼에 대한 최고의 암호화 프로젝트를 추적하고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계속했습니다. 후비는 파이, 파이 네트워크의 메인넷에 대한 업데이트를 모니터링하고 가능한 한 빨리 상장을 위해 프로젝트를 검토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확인을 했다라고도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파이 네트워크 코인을 어, 후비 글로벌 거래소 상장을 하게 되면 다른 암호화폐로의 교환이 가능해진다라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거죠. 다음 거를 보자. 여기는 bow2.io라고 하는 매체인데, 베트남 매체입니다. 대체적으로, 어, 베트남 매체는 상당히 조금, 뭐랄까, 그, 파이오니어들과는 달리, 매체에서는, 어, 부정적인 의도를 좀 많이 담고 있어요. 예전부터. 자, 여기서 올라온 글들을 보면, 후오비는 가능한 한 빨리 파이, 어, 네트워크를 상장할 생각인가요? 라고 이렇게, 어, 대제목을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특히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을 최근 발표해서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의 엄청난 제안으로이 프로젝트의 움직임을 면밀히 따르고 있다라고 말했다. 이에 따라 파이 네트워크는 조만간 메인넷으로 발전하는 과정이 있다라고 한다. 파이 네트워크의 메인넷 업데이트가 성공하면 후오비 글로벌이 곧 파이 네트워크를 상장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면서, 자, 이것이 이렇게 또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가 거래소, 특히 후호비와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위해서는 거래소의 평가 전문가 팀의 평가 및 검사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이번에 파이가 이번 라운드를 통과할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는 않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 의도는 되어 있지만, 파이가 그만큼의 어, 심사를 통과할 만한, 통과할 수 있을 만큼의, 어, 이런, 그, 어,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는가, 안정적인 프로젝트인가, 인가 하는 것을 검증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에 통과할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밝히고도 있네요. 네, 다음 것. 여기는 VNA Express라고 베트남인데, 여기는 파이오니어들에게 가장 많은 공격을 받은 매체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어, 다른 쪽으로 이제 너무 희망 회로를 돌릴 건 아니라 또 다른 측면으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곳인데 일단 내용을 보죠. 자 파이 네트워크 가상 화폐는 거래소에 상장되는 것으로 간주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호흡이 글로벌 거래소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요. 어, 이번 그 발표는 어, 이 상장을 통해서 투자자가 파일을 다른 암호화폐와 거래, 거래가 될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리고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통해서 프로젝트가 돈을 벌고 커뮤니티를 확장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이다. 어, 하지만 일단 조건이 있다. 후오비의 발표에 따르면 파이 네트워크를 리스팅하는데 필요한 조건은 프로젝트가 공식 네트워크인 메인넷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전제조건이다. 하지만 파이네트워크가 2021년 12월 28일부터 폐쇄형 메인네트워크가 시작이 되었지만 어, 현재 지금 폐쇄형 메인네트워크에 머물러 있고 개방형 메인네트워크로는 아직까지는 미정이다. 그리고 파이네트워크가 이 메인 네트워크를 오픈형으로 가는 것에 대한 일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언제가 될지는 모른다라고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파이 메인 파이 마이닝 앱에서 홈 메인 그 홈페이지 화면이 바뀌기도 했는데 대략적으로 2023년에 일단 사활을 둔것 같기는 합니다. 자, 다음 것. 자, 여기는 중국 매체입니다. 어, 여기서는 그냥 중립적인 입장인데, 어, 올해 초부터 이 파이 코인에 관련해서 이건 에어 코인이다라고 이렇게, 어, 어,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를 했지만, 아직까지 파이 네트워크 코인을 어, 중국 현지에서는 많은 지지자들에 의해서 이제, 어, 주를 받고 있다. 그러나, 시간이 이렇게 흘렀지만, 올해 이제 2022년 12월 달에 이제 폐쇄형을 발표를 하고 나서, 어, 올해 그 파이데이 또는 파이 투데이 때 오픈형으로 출시를 할 것을 예상을 했지만 현재 아직까지는 어, 오픈형으로는 가지 않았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어, 이정표를 끝까지 볼 수는 없다. 뭐 이렇게 또 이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같은 베트남인데 여기 같은 내용인데 비슷한 유사한 내용을 이제 담고는 있어요. 어, 어찌됐건 개인적으로는 이번 발표가 상당히 개인적으로는 뭐, 어, 좀, 어, 좀 희소식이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그 물물교환을 통해서 그 생태계를 확장하는 게 아니라 보다 빠른 시점에 파이네트워크가 거래소에서 어, 이제 거래가 되는 것을 보다 빨리 볼수 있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신호탄을 쏴 보내준 거죠. 그리고 예상했던 것처럼 각그 거래소들이 파이네트워크를 가만히 냅둘 리가 없다라는 것이 하나 또 증명이 된 셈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호흡이 글로벌에서 이렇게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춰가지고 이와 같은 발표를 한 이유가 뭘까를 좀 어, 의도를 한번 봐야 되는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기 이제 그 호흡이 글로벌 거래소가 평점 기준으로는 여기 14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탑 10은 아닐지라도, 탑20 안에도 들어가는 곳입니다. 자, 근데 거래량 기준으로 보면, 이제 여기 3,300억 원 정도가 하루에 거래되는 기준입니다. 바이낸스와 비교를 했을 때는 7조기 때문에 약 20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죠. 그리고 트레이드 볼륨으로 만약에 보게 되면, 어, 이쯤에, 그러니까 여기 한 32권 중에 머물러 있거든요. 거래량 기준으로는 최근 일주일 동향만 봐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호흡비 글로벌 거래소의 실제 주인은, 어, 지난 그 8월 달인가 그호흡비 글로벌의 이제 매각, 어, 지분에 대한 매각이 이, 이 언급이 됐고, 어, 트론의 창립자인 저스틴 선이 이제 실제적으로 그 지분을 흡수를 했고, 실제 주인은, 어, 이제 저스틴 선이다라고 하는 어, 보도 내용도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저스틴 선은 나는 고문 역할로 있을 뿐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 했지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기로는 저스틴 선이 이제 인수 ceo다 라고 보, 봐야 될것 같아요 어찌 됐건 이러한 내용도 일반적으로 여기서 운영하는 여기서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어~ 게시를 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스틴 선에 대한 어~ 에서 나온 도출된 아이디어가 또 아닐까 라고 하는 좀더 나아가는 어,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번 발표를 통해서 호비가 얻어갈 수 있는 이점은 뭘까? 만약에 파이 네트워크가 오늘 발 오늘 그메인넷 화면에서 이제 발표한 것처럼 2023년에 보다 점진적인 업데이트를 할 것이다. 그러니까 보다 많은 파이 코인을 가지고 결제를 할수 있도록 파이 해커톤도 1월 9일 날에 열고. 어, 이 생태계를 확장을 바탕으로 파이코인을 널리 널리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보다 공격적인 이제 어, 방향으로 의도로 나갈 건데 자 그렇게 되면 케와시에도 어, 중점을 가한다라고 했을 때 보다 많은 유저들이 파이코인을 사용을 할 거란 말이죠 생태계 확장이 될 건데 이미 3,500만 명이나 가지고 있는 이 파이 네트워크의 유저를 호흡이 글로벌 거래소에서 유치를 한다라고 하면. 현재 지금 거래되고 있는 이 3,300만 원, 3,300억 정도의 이 구찌를 보다 더 크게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의도가 담겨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보통 후업이 글로벌 거래소에 이제, 뭐, 제가 거래소에 뭐, 제가 그걸 거래를 하지 않지만 현물 거래소 기준으로 보면 0.2%의 수수료를 낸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현재 기준에서 보면 약 하루에 6억 원 정도 밖에는 수익이 안 납니다. 스스로 수익이. 근데 3,500만 명의 유저들이 파이나토커 일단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이들이 후비 글로벌 거래소에 몰릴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점을 챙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속뜻이 어 보이네요. 저는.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어 후비 글로벌 거래소 어떻게 상장이 될지 안 될지 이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죠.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